아, 깝치지 말고 그냥 가지. 하지만 이걸 빼면 황인준이 아니 미친아! 이번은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즉사는 천 원이고요. 심지어 태초 이만 원입니다. 난이도는 저번에 했던 점프맵보다는 현저히 쉬운 점프맵이고 짧은 점프맵으로 준비를 했고요.
사장님이 드디어 미쳤어요.
자, 하다가 정 안 될 것 같으면 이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어지기 때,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가봅시다. 그리고 오늘 같은 해자 이벤트에 그동안 이제 부담돼서 도네를 못했던 분들도 천 원은 참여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
좀 더 빵긋 웃어줘.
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어요.
감사합니다.
얍.
크게 웃어줘.
아! <laughs>
단가 올라가기 전에 즐겨야지.
웬만하면 안 올리겠습니다. 이제 또 참여 못하신 분들도 해, 항상 이제 뭔가 큰 손분들의 그런 신선 노름에 다른 트수들이 즐기는 느낌이었다면 이제 구경만 하던 트수들도 참여를 해볼 수 있는 아주 어마무시한 기회가 아닐까.
다시 돌아가.
아, 너무 잘해서 큰일 났다.
형 가지마.
음, 싫어. 갈 거야. 신이 나셨네 다들.
크게 웃어줘.
<laughs> 평소랑 되게 다른 모습의 트수들이네요. 오늘 되게 신났네요 다들. 자, 아까도 말하다 말았는데 오늘은 그 단가를 웬만하면 안 올리는 걸로.
금방 개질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닌가? 아닌가?
신념 안 끝납니다. 슬슬 올라오는 게 개빡치네. <laughs> 실수를 한 것 같기도 하네. 천 원은 너무 해자였던 건가?
형 이제 슬슬 후회되지.
잘 쏘네? 이게 천원단들이 이게 실력이 좀 있네. 만원단 형님들 보고 배웠나?
천원 펀치.
곧 가격 인상 예상됩니다. 얼른 참여해야지.
좀 가자 씨. 좀! 왜 이래?
슬슬 뭔가 이상하지 않아.
와, 그동안 어떻게 참았니 니네? 그동안 이거 즉사 못해서 어떻게 참았니? 그래, 끝을 보자. 아, 니네 이 물까지 기... 한 번만 죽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지금 몇 단계인가요?
저기 하, 하늘 보이세요? 저만큼 남았어요. 여긴 왜 금블럭이 없는 거야? 하나 있을 법 하잖아. 테마가 바뀌는데. 아니, 지옥에서 밀밭으로 테마가 바뀌는데 왜 금블럭 발판이 없는 거냐고.
신념 굽히거라 자네.
이번 벌칙은 제가 만약에 성공 못할 시 양갈래 머리하고 방송 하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형 여기 구간 참 길다. 이거 뭔가 이상한데?
그러니까 약간 맵을 잘못 만들었는데?
처음부터 양갈래 생각하고 천원 펀치 맞을 생각으로 온 너불이면 개추?
버퍼링인지 계속 같은 곳이네요. 저만 그런가요?
그놈의 개추 씨 그만 안 해? 개자식 후추를 떼버릴라.
야, 갈 수 있냐?
지금 금연 때려치우고 담배 마려우면 개추.
개추. 여기만 지나가 봅시다, 님들. 단합을 한번 해보자, 여러분들. 여기 지나가면 뭐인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? 나 궁금해 뒤져버릴 것 같아, 진짜로. 내 말 좀 들어봐, 진짜. 위에 올라가서 멈출게. 나무 위에 올라가서 멈출게, 진짜로. 아니, 여기 너무 궁금하지 않... 또 만났네. 또 만났어.
형 여기서 놀다가 다시 태초마을 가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
형이 기뻐하니까.
아우 재미있네.
평소에 하던 거에 십분의 일. 딱 컨셉 좋네. 인정?
광석에 세이브 포인트 없는데?
천 원.
그니까 지나가야 있는데 너네들이 안 보내주잖아. 광석이 세이브 포인트 없다고 넘어가야 있는데 왜 자꾸 지금 쓰는 거냐고. 여기 없다고 봐봐. 여기서 써봤자 의미가 없다니까? 더 가야 돼. 오, 쌍! 오늘 역대 회장들이 다 모였어. 지금 세일한다고 하니까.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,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렴한 가격이네 라고 할 수 있는데 평소에 쏘던 회장들 입장에서는 어? 열 번을 할 수 있잖아, 이 느낌이라고 지금. 한 번만 죽여주세요. 저기까 돌아가는 게 더 오래 걸려요. 이럴 때 또 안 죽여주네. 그냥. 아, 감사합니다.
오늘은 일월 십팔일 화요일, 참 십팔 같죠?
아, 개 같네요. 아, 얘들아, 천 원도 돈인 건 알고 있지?
형 물결표 사십만 원 충전해왔어.
사십만 원? <laughs> 그러면 즉사 사백 번이야?
하늘 보여줘.
자, 방금 제가 있던 스테이지가 씨발 반의 반이에요. 다른 지역도 보고 싶다고? 나도. 아니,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냥 천 원 내고 죽이라는 거 아니야. 아, 내가 볼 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라이트 유저들 컷 좀 한 거 같은데? 태초 보내드릴까요? 제가 원하는 대답이 아닐지 태초감 시옷 기억?
안 되지?
아니요, 안 가고 싶어요.
형 나 밥 먹고 와서 못 와서 그런데 다시 하자.
너였구나. 근데 약간 그거다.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 만원 본 게임으로 할 때는 뭔가 한 명이 나를 계속 괴롭히는 느낌이라면, 물론 한 명이 아니지만 해자 버전은 니네들이 다 같이 합심해서 지랄하는 느낌이야. 존나 개빡 집중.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가면 시간상 이득 볼 수 있다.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어. 절대 자의로 떨어지는 일은 없게 해. 무조건 돈을 받아야만 떨어지는 느낌으로다가.
안 돼.
<laughs> 미안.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죽여놔. 고마워.
아니, 참마도.
내가 왜 여기 있지? 이상하다. 좋은 의도로 그래 너희들도 한번 해봐 이런 느낌으로 했는데 이 놈들이 신나가지고 더 지랄을 하는 모습에 꼴이 받네요.
やれやれ。
아, 님들 뒤를 보자 우리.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줘.
しょう がな いな。
아니 들어봐, 봐봐. 보면 이게 speedrun을 하는 사람들이 이 맵을 십 분대로 끊거든? 근데 이거는 진짜 이 맵을 몇백 번씩 해본 사람들이 십 분대로 끊는단 말이야. 내가 이거 십 분대로 끊으면 끝내줄래? 방해 없이? 십 분 대, 그러니까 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. 실패하면 양갈래가 아니라 위에까지 세 갈래로 바꿀게. 어떤데? 좋은 생각 났어. 들어올라면 들어와. 간다!
やれやれ。
하이씨! 아 말렸다 이 개야!
오십을 내가 못할 것 같아.
진짜 정 하고 싶으면 제가 진짜 깰 것 같을 때 하세요. 아, 뜻다 말하다가 천천히 하자. 아이 피 새끼야! 아, 안 떨어지던데 계속 떨어져! 집중해. 딴 거 보지마 그냥. 할 수 있어 아직. 아직 괜찮아? 어디야 이 새끼들아, 니네가 괴롭혀서 안 가본 맵 가야 되잖아! 좀만 덜 괴롭혔으면 어디야!
내일 못 보는.
집중해. 십 분 남았다. 야, 이 새끼야. 아니 이거 안 매달려줘! 야, 나 샷건 치고 컴퓨터 고장난 것 같은데 얘들아?
やれやれ。
너불님 있잖아요.
やれやれ。しょうがないな。
너불님 그거 알아요? 사. 너불님 아까 뭐가 오십인 것 같던데. 삼.
아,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뭔가 짧아졌는데? 둘레가?
やれやれ。しょうがないな。
너불님 삼갈래 기대돼요. 이.
やれやれ。
구라요. 너불님 긴장 풀어요.
아, 다행이에요.
근데 난 거짓말을 잘해요.
그러니까 사실상 깬 거였지. 이거 안 받았으면. 그냥 백조로 할걸. 처음부터 십팔 분. 이번엔 단가 절대 태초 불가능하게 그러면. 자, 하겠습니다. 아, X. 아이 새끼 진짜 왜 이러는 거야! 여기 실수 안 하면 시간 줄일 수 있어. 새끼, 한심한 새끼. 아이고, 새끼. 아, 깝치지 말고 그냥 가지. 하지만 이걸 빼면 황인준이 아니 X다. 하지만 나 황인준 이런 거 절대 안 빼는 남자.
사소해 사소해.
이 새끼 그냥 가, 이 X다. 몇 분 남았어 얘들아? 삼 분? 아씨, 빡빡한데? 아, 아, 됐다 이거. 아, 깼다. 아, 진짜 꽉 채워서 깼다. 좋았다.